이거 똑같은 숫자 써도 되잖아, 맞지?
아니요, 똑같은 숫자 안 돼요.
근데
육칠팔구.
육, 칠, 팔, 구, 원볼. 오, 육, 칠, 팔,
음, 원볼. 구공삼이 원 스트라이크라고요?
구, 공, 삼, 이.
네, 아까 했던 거 원 스트라이크?
아, 원 스트라이크.
아빠 지금 아빠에 오고 있다.
응?
응?
지금 아빠에 오고 있어.
악당이 오고 있어.
응. 나도 이거 하고 싶어.
사, 일, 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어, 어, 잠시만. 이모, 이모. 이모 먼저 하고.
이제 내 차례지, 유나.
네.
이제 나 타야지. 나도.
아, 아, 아. 이모, 이모 끝나고 해줄게.
이,
아, 아, 아.
일, 이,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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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일, 이, 육, 칠.
이거 안 돼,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떼면 안 돼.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유나 여기 아빠 봐. 아빠 보여줄게.
이, 파,
일, 이, 육, 칠.
이, 무슨,
일, 이, 육, 칠.
이, 그,
어, 원 스트라이크 투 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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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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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가 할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니야, 이모가, 이모가 먼저 하고 줄게. 이모 먼저 해보고 줄게. 이모 먼저 하고 줄게요.
맞아, 그치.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유나 아까 일, 이, 삼, 사 했을 때 뭐라 했지?
일, 이, 삼, 사.
응.
원 스트라이크 원 볼.
일, 일, 오, 이, 구.
나 이거 이거 사지.
아, 아니, 아니, 나 아직 안 했어요.
아,
아, 아, 아.
우영아, 여기 아빠한테 봐.
이거 좀 먹어야지.
우와. 언제나 피자가 제일 맛있어.
응.
난, 피, 난 피자가 제일 맛있어. 너도 피자 제일 맛있어.
제기도 피자 보이네?
나 지금 나 다 먹고 있지, 지금.
피자 맛 어떤데?
음. 음, 음. 그동안 뭐하니? 영양 빵. 먹고 싶다.
어디 병 줘봐.
조개, 조개. 조개, 조개. 조개. 와.
맛있어? 너무 조그매, 벨람바.
나도 엄청 먹던 거다.
이거 줘봐. 뭐?
제가 요즘에 그릭 요거트에 단단히 빠져있는데 사실 유제품, 특히 요거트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저도 뾰루지가 올라오긴 올라오거든요, 사실. 그래서 많이는 못 먹고 이렇게 간식 조절해서 먹고 있어요. 안 먹기는.
맛있겠다.
치즈는 원래 안 녹아?
치즈 그냥 놔두면 녹지 않을까? 이렇게 해줄까?
올해하고 내년하고 결혼할 사람이 들어옵니다.
안 돼.
<laughs> 예.
안 주셨대.
아, 빨리 뜯어봐.
이거 몇 개 안 남아서 너 서비스 준대.
아, 우와.
하나씩 가져라.
진짜로?
응.
다 똑같은 거야?
응.
우와, 게이드 감사?
우와.
빨리 뜯어봐.
기대가 안 된다, 근데. 근데 뭐 연예인이가.
이거 자컨인 거 몰랐나?
헐, 대박!
왜? 네가 갖고 싶었던 거야?
졸라 징그러워.
왜 눈방이 나왔어? <laughs> 좋아 죽네.
뭐뭐나?
왜 눈방이 나왔노?
스튜어트.
야, 근데 진짜 야.
야, 집에 놔두기 무섭다.
자, 니가 가지라.
이게 제일 귀여워.
야.
그냥 공짜로 받은 우리가 이득이다. 우리 가만히 있었는데 이거 받았음.
야, 스페셜도 있다.
어.
나 하나 더 사고 싶다, 근데, 얘들아.
진지하나.
솔직히 외눈박이로 돌아가기엔. 야, 너네가 사는 척 해주면 안 돼? 너네가 하나 골라줘.
갖다 놔 둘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안 말렸어, 날?
또 남 탓하네.
그니까. 기본값이야, 기본.
나를 기절시켰어요.
보자, 보자, 보자. 개소름 어떡해? 아까랑 걔랑 똑같은 애 아니야?
오이 새끼요.
<laughs> 오이 새끼. 오이, 오이 친구 또 나왔노.
야. 응.
귀엽지, 이것도. 이거 근데 구월인데 팔월 달력을 사고 싶었는데 팔월 달력은 다 나갔대. 지금 팔월 초인데. 그래서 일단 구월 거라도 샀다.
다들 준비성이.
냉장고에 붙여놓게. 아니, 냉장고에 음식 유통기한을 보는데 날짜가 감이 안 잡히는 거야.
응.
그래서 달력 하나 있어야 되겠다 싶더라.
철저한데.
뭐 샀냐면 일단 감자칩.
뭐야 그게?
집게. 개 귀엽지? 이거랑 엽서 샀는데 이쁘지? 이거는 음. 문을 딱 열었을 때 바로 해바라기가 보이는 게 좋겠다고 조, 좋다고 해가지고 문 열면 바로 보이게 붙이게. 그리고 이거는 내 방에 이렇게 조합을 해봤다.
Good.
괜찮지? 어, 예쁘지 않아? 이 야자수.
응.
이거 이렇게 샀어. 끝이야.
끊을까?
응.
남자들 다 입을 이렇게 하고 가려 입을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
아, 이거 우참 아니가?
어.
<laughs> 나는 우참할 때 저렇게 하는데?
어. 봐봐. 아, 또, 또 이러고.
야, 웃긴데? 어, 계속 계속 딸딱딸딱 이러.
Damn it.
안 봤어요, 아예.
저도 안 봤어요. 나도 안 봤어.
그래서 예, 출연자분 얼굴을 아예 몰라요.
근데 로버트 조이는 보면서 이건 왜 안 봤어?
그래서 예, 그, 그래서 좀 어떤 분들이 나올지도 좀 기대가 되고.
나 봤는데?
마승현은?
아, 또 우리끼리 지금 너무 신나서 떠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번 탄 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 일부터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음, 원백이 또 화장실을 쉬마려울까봐 지금 걱정한다.
벌써 시작됐다 그죠? 저기요.
너무 맛있.
좀 뒤로 와.
아예 이쪽을 보고 있질 않아가지고
응.
그럼 그때 그냥 거기서 같이
음.